역체탑 제우스의 미친 판단
빵! 빵! 그냥 랩터를
날려.
롤.
어,
어, 이거 니달리 오거든요?
어?
어 오랜만에 어 근데 이거 지금 사이온도 일단 점사 당하면 아프고
그런데 그래도
예.
아 그래도 어 그래서 이거 오히려 이상한데요.
리치들이 굉장히 많이 당했는데
구도가 빅토르는 bottom인데요.
어, 제우스까지 와버린 바람에 예.
빅토르 bottom이라 더 싸우기도 어렵고 괜히 좀 너무 급하게 모여서 급하게 밀려다가 사고 나는 케이스 같거든요 지금.
어? 제우스가 굉장히 깊숙이 들어가네요.
예, 오, 지금 니달리도
한 김에 꿰뚫기?
어, 꿰뚫기?
니달리도 생각보다 단단해요.
제우스가 그래서 뒤로
오우, 이게 지속딜도 좋고 단단해서
금방 또 포탑 쪽으로 돌아왔습니다.
아예 포탑을 와도 그 와중에 또 밀고 빠지네요. 그러니까 누적되면 아래쪽은요.
서로 다이브 싸웁니다.
근데 역으로 예 여기도 회피기가 나름 괜찮은 친구라서 오, 와
아래쪽으로 점멸 빠졌고 점멸 좋았고요. 예, 체력 얼마 없는데 잡았습니다. 자, 버블이 나왔고요.
그러면서
그래서 우리 bottom은 예. 되는 거 맞지?
어, 다시 달라붙어서 근데 포탑 데미지가 세거든요.
버블을 몰라도 죽습니다. 아, 아, 와, 일단 아직 안 죽었어요.
와 바닥
근데 피했어요.
와 이러면 젠타 다이브하기가 부담돼요.
이제는 그렇죠.